네, 단순 건망증은 일상 평범한 사람들한테도 가끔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며, 건망증은 어떤 이제 그 망각을 했다가 어떤 힌트를 주면 금방 그걸 기억을 되살리는 거고, 그 단계를 지나서 힌트를 줘도 그 기억이 살아나지 않으면 그거는 그 치매 전조현상 내지 치매 단계에 왔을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검사를 해보는 게 필요한데, 단순 건망증이 과도한 스트레스나 수면 부족, 그다음에 우울증 이런 문제로 인해서 생기면은 이거는 크게 치매랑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건망증이 계속 이제 수년, 십수년 계속 진행을 한다 그러면은 그것도 치매의 전 단계일 수 있으니까 병원을 찾아서 신경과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필요하긴 하겠습니다.